오늘은 구독자 767명이 된 스타님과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스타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잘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러면 날쥐님은 잘하나요?
그럼요, 잘하죠.
아이트를?
아니, 내려가지 마세요.
아이, 죄송해요.
아니, 올라가지 마세요.
네.
휴. 가자요. 여기 구멍 있으니 조심.
감사요. 하나, 둘, 셋. 빨리 와요.
오이차. 가자요. 하나, 둘, 셋.
날쥐님.
올라왔어요. 다시 가자요. 아.
날쥐님, 다음부턴 잘한다는 소리 금지.
크음.
됐어요, 빨리 가자요.
착지.
아니, 좀 그만.
여기까지 왔네요.
가자요. 아.
안 돼. 태초마을이 됐네요.
시간 되돌리기.
자, 이번에 실수하는 사람, 진심 펀치 맞으기.
예설 캡틴. 점프. 가자.
오, 이번엔 잘하네요.
헤헤, 제가 좀 잘.
삽소리 하지 말고 갑시다. 오, 우리 좀 있으면 최고 기록. 그쵸?
네.
십자가?
비앗. Oh my god.
안 돼.
느아니 나는 왜. 흐아.
허커커.
빨리 가자요.
떨어질 뻔. 가자요.
왔어요.
뒤로.
아니, 장난치지 마세요. 예. 하하아. 어.
날쥐님 제 손을 은 아니고 적겼어요.